결국은 T1. T1 없는 Worlds 상상할 수 없잖아요. 4시드지만 그럼에도 진출 성공했고 이들을 계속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팬들은 감사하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인데 앞으로가
그리고 여러 여정을 펼쳤습니다. 여기 아쉬운 마무리 좋았고 구마유시도 유럽을 향해 가는 길.
아,
케리아 선수가 T1과 더불어서 가슴을 쓸어내는 마지막 남은 한숨을 다 쏟아내면서
그렇죠.
말 그대로 이기긴 했다.
예.
가긴 했다.
예. 근데 그게 어떻게 나중에 결과로 이어질지 아무도 모르는
맞아요. LCK 4시드 무시 못합니다. Worlds 우승 기록이 있어요. 이곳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영국 런던입니다. 리그 오브 Legends의 지지 않는 태양 페이커가 T1이라는 이 제국의 불멸함을 알리며 팬들을 위한 5번째 우승을 해냅니다.